안녕하세요. 공구 알려주는 여자 공주입니다. 오늘은 야간 레저 활동 시 필수품인 LED 충전 랜턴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이 제품을 소개해드리려는 이유는 최근에 지인의 부탁으로 홈쇼핑에 나왔던 충전 랜턴 제품을 구하는 중에 저희 공구유통 쪽에서는 구할 수 없는 제품인 걸 알고 직접 인터넷으로 두 개를 구매하여 하나는 지인에게 보내드리고 남은 한 개는 테스트해볼 겸 사용을 해봤는데요. 특히 저는 홈쇼핑에서 판매하는 공구 제품이나 전자제품 등을 구입하는 걸 선호하지는 않기 때문에 제품 성능에 대한 의구심이 항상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 충전 랜턴의 초기 출시가가 팔만 원 정도였다가 홈쇼핑에서 할인하여 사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으로 인터넷을 통해 삼만 구천팔백 원에 두 개를 구입을 했습니다. 사실 충전 랜턴이 이 정도 가격이면 꽤 고가의 제품으로 미국이나 독일 브랜드 정도의 중국 오이엠 제품이어야 하는데 이 제품은 일반 중국 오이엠 제품으로 가격 대비 그만한 성능이 있는지 의문점을 안고 사용을 해봤는데요. 깜깜한 저녁 야외에 나가서 사용을 해보니 정말 광고처럼 굉장한 밝기와 수백 미터 앞의 거리까지도 밝게 비치는 것을 보고 성능은 좋은 제품이 맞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자인 제가 써보니 크기가 너무 크고 무게도 굉장히 무거워 장시간 쓰기에는 상당히 불편하더라고요. 거기다 며칠 뒤에 제품을 사용해본 지인도 제품이 너무 크다고 다른 제품으로 바꿔달라고 하시길래 이참에 저희 쪽 제품들을 찾아보고 테스트를 해보니 상당히 놀라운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들은 이 홈쇼핑 제품이 아닌 바로 이 우신 벨로프의 LED 충전 랜턴 시리즈입니다. 먼저 제가 대체품을 찾을 때 세 가지 중점을 뒀던 부분이 첫째는 가격, 둘째는 성능, 세 번째는 에이에스 시스템이었는데요. 이 세 가지가 잘 어우러져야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에 중점을 두고 제품을 찾아보았고 그 제품들이 바로 우신벨로크 브랜드였습니다. 우신이라고 하는 기업은 야외 레저 활동에 필요한 공구들만을 전문으로 취급하는 브랜드로 특히 LED 제품에서 많은 인기가 있는데요. 그 이유가 저렴한 가격을 기반으로 에이에스 시스템이 정말 잘 되어 있는 업체로 어떤 제품을 언제 구매하였든 택배비만 소비자가 부담을 하면 무상으로 당일 에이에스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 제품을 보여드릴 텐데요. 두 가지 제품 모두 가격은 이만 천이백 원으로 이 홈쇼핑 제품의 반값입니다. 그리고 밝기가 이 제품이 이 홈쇼핑 제품에 비해 확실히 더 밝고 이 제품 역시 홈쇼핑 제품보다 비슷한 정도의 밝기 혹은 오히려 조금 더 밝다고 느껴질 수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크기 차이가 이렇게나 많이 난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만 비교해 보아도 이 비싸고 큰 제품을 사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더욱더 드는데요. 그럼 좀 더 이 제품들을 자세히 살펴볼게요. 먼저 이 제품인 모델명 더블유에스 지 삼오공 듀얼 줌라이트입니다. 이 홈쇼핑 제품과 비슷한 기능의 제품이지만 밝기 면에서는 확실하게 더 뛰어난 성능을 보여준 제품이에요. 사이즈와 무게에서도 직접 들어보면 여자인 제가 사용하기에도 거부감이 없는 사이즈입니다. 세 가지 밝기 모드와 캠핑 등이 장착되어 있는 게 특징인데요. 여기 이 버튼을 눌러주면 최고 밝기, 오십 퍼센트 밝기, 점멸 등으로 이렇게 바뀌게 돼요. 우선 이 홈쇼핑 제품의 경우 캠핑 등으로 사용을 하려면 이 동봉된 액세서리를 이렇게 별도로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번거롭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하지만 이 지 삼오공 제품은 이 줌라이트 기능을 업그레이드해서 이 상태에서 요 전원 버튼을 꾹 눌러주면 이렇게 캠핑 등이 켜져요. 그래서 캠핑이나 낚시 등을 할 때 사용을 하거나 또 뒷면에 초강력 자석을 사용해서 이렇게 부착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차량 수리용 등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외 충전 알림 기능의 전원 버튼, 별도의 충전기가 필요 없이 이렇게 직충전이 가능하다는 점, 항공 알루미늄 바디를 사용해서 탄탄하고 부식이 되지 않아 생활방수가 가능하다는 점 등 가격 대비 다양한 장점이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으로는 더블유에스 지 삼삼공 제품으로 가장 작은 바디를 가지고 있는데요. 들고 다니는 랜턴 용도 외에 자전거 브라켓이 포함된 라이딩 겸용 제품으로 앞선 제품들보다 사이즈가 많이 작아요. 하지만 밝기가 홈쇼핑 제품과 비슷하거나 오히려 조금 더 밝게 느껴지는 제품입니다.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이렇게 옷에 걸 수 있는 고정 클립이 부착되어 있고 라이딩 시에는 밝기에 더욱 주의를 해주셔야 하기 때문에 오 단계의 밝기 조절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백 퍼센트 밝기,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점멸, 에스오에스 이렇게 비춰집니다. 이 제품 역시 지 삼오공 모델과 동일한 항공 알루미늄 바디를 사용했고요. 색상은 블랙과 실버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어요. 단 이 제품은 사이즈를 축소시켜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지 삼오공처럼 직충전 기능이 없어 동봉된 별도의 충전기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럼 밖으로 나가서 직접 테스트를 해볼게요. 먼저 이 홈쇼핑 제품으로 간단히 사용을 해보면 이렇게 굉장히 밝고 멀리 비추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 삼오공 제품을 사용해보면 이 제품 역시 이렇게 밝고 멀리 비춰집니다. 그리고 캠핑등을 켜보면 캠핑등 역시 상당한 밝기를 보여줘서 캠핑 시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지 삼공삼 제품을 사용해보면 역시 이 제품도 굉장히 밝게 비춰주는데요. 그럼 동시에 두 가지 제품을 사용을 해보면 이 제품이 홈쇼핑 제품, 이 제품이 지 삼공오 제품입니다. 이렇게 바닥면을 비춰보면 밝기 차이가 확연하게 느껴지는데요. 홈쇼핑 제품, 삼공오 제품, 홈쇼핑 제품, 삼공오 제품. 이 지 삼공오 제품이 밝기가 확연하게 밝은 게 느껴지시나요? 건물에 비춰봐도 홈쇼핑 제품, 지 삼공오 제품. 확실히 지 삼공오 제품이 훨씬 밝기가 밝아요. 이렇게 멀리 비춰봐도 이 홈쇼핑 제품과 요 지 삼공오 제품이 밝기 차이가 이렇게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홈쇼핑 제품과 이 지 삼삼공 제품을 비교해보면 먼저 바닥면을 비교했을 때 홈쇼핑 제품, 삼삼공 제품, 다시 홈쇼핑 제품, 삼삼공 제품. 화면상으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삼삼공 제품이 조금 더 밝은 게 보여요. 건물에 비춰보아도 홈쇼핑 제품, 삼삼공 제품, 다시 홈쇼핑 제품, 삼삼공 제품. 결코 밝기 기능이 떨어진다는 점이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이 홈쇼핑 제품이 제일 밝기가 어둡다고 느껴져요.
오늘은 이렇게 LED 충전 랜턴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공구 알려주는 여자의 공주였습니다. 안녕.